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TOBS 한마음 한소리 방송 앵커 최영숙입니다. 네, 그동안 안녕들 하셨습니까? 요즘 대한민국이 조국일로 대한민국 전체 우리 국민들과 800만 우리 해외 동포 여러분들이 아주 분노를 금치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대전에 있는 계룡스파텔 이 현장에 오늘 나와 있습니다. 지난 앞으로 다가오는 추석, 여러분들 추석 준비하느냐고 아마 경제도 어려운데 아마 마음들이 고향길 생각하는 우리 정말 대한민국 국민들 모두가 마음이 편치 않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추석 잘 준비하시고요. 고유의 명절인 만큼 여러분들이 오손도손 정말 대한민국이 이게 나라냐 하는 마음으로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 그러한 아름다운 고유의 명절이 되시기를 여러분 바라면서 저희들이 춘당상록회의 공식 세미나가 이번 2019년 9월 20날 오후 1시 30분 여러분 계룡스파텔에서 열립니다. 그래서 전국에서 우리 중앙위, 전국의 강원도부터 제주도까지 중앙위의 50인과 함께, 그리고 우리 회원들, 춘당 상록회 회원들이 한 200, 300명이 모여서 정말 이게 나라냐, 그리고 춘당 상록회의 김진태 의원님 네 분을 모시고 아주 특별한 우리 공식 세미나 강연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방송을 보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함께 동참하셔서 아주 뜻깊은 우리 춘당 상록회의 공식 세미나 강연 되기를 여러분 기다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강조를 하겠습니다. 9월 20일, 21일 양일간을 1박 2일로 해서 중앙임원진들은 1박 2일, 그리고 회원님들은 1일로다가 당일로 해서 전국에서 이 대전에 우리 공식 세미나에 아마 참석들을 하신다고 벌써부터 많은 분들이 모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곳에는요, 오늘 저는 서울에서 조금 일찌감치 내려서 와서 계룡스파텔에서 점심 식사를 하고 우리 춘당 상록회에 우리 이진호 회장님이 이곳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한번 모시겠습니다. 회장님. <laughs> 아유, 잘 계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정말 오늘 서울에서 오면서 아유, 회장님 와서 빨리 얼굴 뵈야지 하고 막 달려왔거든요. 달려왔는데 지금 아주 이제 우리가 뭐 태극홀 이런 데는 우리가 1박 2일 하는 회의실이나 그리고 우리가 묵을 그 숙소는 뜻깊은 곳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수시로 이곳에 오셔서 아마 지내셨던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회장님 한번 시청자 여러분에게 한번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계룡 스파텔이라고 하는데요. 현대 용어를 써서 스파텔이라고 하는데요. 휴양 온천 호텔이라는 뜻입니다.
예. 관광 호텔이네, 여기 보니까 이렇게.
여기는, 네, 여기는 아주 역사가 깊은 곳입니다.
예.
여기서 우리 춘당 상록회를 세미나를 하는 의미는 상당히 뜻깊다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국운이 여기서 결정될 수도 있다. 이런 각오로 이번에 세미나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죠. 예.
많이 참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날짜 한번 다시 한번 얘기해 주시죠.
예. 예, 우리 최영석 교수께서 말씀 다 하셨는데 9월 20일 오후 1시 반서부터 오후 6시 정도까지 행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정말 회장님, 우리 정말 공식 세미나잖아요.
네. 네네.
우리가 2개월에 한 번씩 정기 모임을 갖고 있고 춘당 상록회에서, 그리고 우리 이제 중앙위 50인은 정말 전국의 강원도부터 제주도까지 스펙도 있고 그리고 이제 전문 지식을 갖고 있는 분들로 우리가 구성을 했잖아요.
네네. 네. 네네. 네, 예, 예.
그래서 50인 이외에 지금 이렇게 우리 춘당 상록회로 자, 회장님, 우리가 춘당 상록회 조직이 강원도부터 제주도까지 정말 훌륭하신 분들로 또 각 분야에서 이렇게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분들로 구성을 했잖아요.
네. 네. 네네. 네네.
그럼 이제 이번에 우리가 계룡스파텔에서 9월 20일 날 전국 조직과 중앙위 조직과 그리고 우리 회원들이 한 200여 명, 더 많이 올 것 같아요.
네. 네. 네.
한 300분 정도 오실 것 같으죠?
네네.
그렇게 오실 것 같은데, 회장님 한번 지금 이곳이 우리가 오늘 쫙 현장 답사를 했잖아요.
네네.
예, 그리고 이곳은 박정희 대통령께서 자주 오셔서 그렇죠.
네, 별장으로 사용하시죠.
이렇게 휴양지로 오셨던 곳을 보니까 좀 감회가 새로워요.
네.
그래서 한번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또 20일 날 오시는 우리 또 김진태 의원을 사랑하고 아끼고 나라를 걱정하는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한번 해주세요.
아, 예. 역사가 깊은 우리 계룡 스파텔 우리 박정희 대통령께서 머무셨던 곳 감회가 새롭습니다.
네. 네. 네.
우리 김진태 의원께서 반드시 나라를 바로 세워주기를 바라는 마음이고요.
네.
여기가 우리 춘당상록회 임원님들이 하루 숙박하실 곳입니다. 네, 안내드리겠습니다. 예.
진짜 이곳 다 우리가 둘러봤더니 우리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춘당상록회 우리 회원 임원 및 회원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게 이제 방송을 드리는 이곳을 독채를 저희들이 예약을 했습니다.
네.
예약을 했는데요. 두루두루 방을 보니까 뭐 충분히 많은 분들이 오셔서 여기에 우리가 함께 이렇게 공식 세미나 끝나고 나서 이곳에 편안하게 묵을 수 있고, 또 뜻깊은 것은 이곳이 고 박정희 대통령께서 수시로 정말 이렇게 오셔서 숙박을 하시던 곳이잖아요. 이제 그 방 들어가서 우리 앉아서 사진을 찍고 그랬는데 감회가 새로웠어요.
네네. 네.
네, 감회가 새로웠고 또 문득 또 박근혜 대통령 생각까지 오늘 생각이 났거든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 9월 20일 날, 네, 9월 20일입니다, 여러분.
네네. 예.
9월 20일 1시 30분. 여기는 제가 볼게요. 지금 계룡 스파텔인데 관광 호텔입니다. 그래서 이곳이 대전광역시 유성구 온천로 81. 옛날 저거는 봉명동이네요.
네.
그래서 계룡 스파텔 하면 여러분들 검색을 하시면 이곳에 편안하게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9월 20일 날 함께 우리가 정말 뜻깊은 공식 세미나, 춘당상록회 공식 세미나와 그리고 김진태 의원 네 분과 함께 네, 시청자 여러분, 우리 춘당상록회 20일 날 세미나를 이곳에서 저희들이 여는데 1시 반부터 행사가 진행이 되거든요. 근데 그날 회장님, 여기 오면은 이렇게 우리 일찍 오시는 분들은 이곳에서 족욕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보니까 뭐 태음인, 태양인, 뭐 소음인, 소양인 이렇게 약재를 해갖고 족욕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놨는데 여러분들 20일은 일찌감치 오셔서 여기 100% 온천수가 여러분들 유성 온천 하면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계룡스파텔을 저희들이 계약을 한 것도 그래서 계약을 한 거니까 20일 오셔서 여기 미리 일찍 오셔갖고 족욕하세요. 바로 계룡스파텔 앞에 족욕이 있어요. 그래서 족욕도 하고 한번 우리 조 회장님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무료지, 무료.
어?
무료지요?
무료예요.
예, 돈 안 받아요?
네, 돈 안 받아요.
예. 예.
<laughs> 무료로 족욕하고 여기는 잘 돼 있잖아, 그죠?
여기 유성온천은 이 100% 자연온천수입니다.
네. 아, 자연온천수예요?
물을 특히 계룡스파텔은 100% 온천수를 뽑아서 50%는 자체 소비하고 50%는 협회로 또 보내주는 완전 오리지널 원탕입니다.
네. 아. 아, 일로 이사 오고 싶다, 유성으로.
예, 여기 오셔가지고
<laughs>
이 완전 자연 그 온천욕도 하시고 이거 또 족욕도 이것도 온천물입니다.
온천수. 족욕도 하고, 무료, 무료, 무료 족욕.
이거 자연
네.
옛날에 임금님이 오셨다고 그랬죠?
온천물이니까
에?
여기.
임금님이 여기에 이 온천 저거 하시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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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에 이 온천 개발한 것이
와.
온양온천하고 여기 유성온천.
백제 때 그 전쟁터에서 돌아온 부상 입은 아들을 여기에 저 황새가 도를 시켰다는 아주 유명한 그런 온천수입니다.
아. 네. 그러네요. 아, 우리가 회장님 이번에 이제 9월 20날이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춘당상록회 중앙위 임원들은 여기에 모두가 숙박을 하기로 돼 있잖아요.
예, 예.
그럼 족욕도 하고 그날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온천도 하고
예, 세미나 끝나고 나서 저녁 때, 오후 시간에 여기서 시간 보내는 것도 좋은 일 같습니다.
기다려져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그리고 여기 담그니까 이제 땀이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죠? 이거 완전히 라이브 방송이란 말이에요.
네, 무료입니다.
아, 너무 좋네.
무료.
<laughs> 네, 무료로 이렇게 할 수 있고 유성 온천에 이 유성구에 사시는 분들은 아, 정말 행복한 분들이네.
예, 예. 네, 예.
이런 혜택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아, 너무 좋아요. 정말.
몸에 더운 땀나기 시작하니까.
네, 땀도 나잖아. 아, 땀도 나니까. 여기 보니까 온도가 다 있어요. 소음인, 태음인, 소양인, 태양인 다 있잖아요.
네,
온도 조절 다 되겠네, 이게. 그럼 이게 약재를 쓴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우리 그 자기의 체질에 맞는 약재를 써서 이렇게 공급을 하는 거 아니에요?
네, 예, 네, 예.
와, 좋네요. 너무 좋습니다. 네, 여러분 9월 20일 날 네, 계룡스파텔에서 우리 함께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
이걸 전달할 매체가 없는 거야. 조직에다가. 국민들한테, 시민들한테 전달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가평하고 평화섬에서 봤는데 와가지고 눈도장이나 찍은 사람들. 그래서 딱 좀 괜찮아요.